이거 복구 없어요, 질분? 아, 이거 복구 있는 게 좋은데 원래. 아, 원래 복구 있어야지 좀 붙거든 이거 질분. 가보자. 미신이나 생각하고. 자카 먼저 갈게요, 질분. 그래, 미신이나 생각해. 아, 진짜 이거 독립시행으로 해서 붙어. 이거 진짜. 왜냐면 내가 지금까지 이제 강화를 해봤는데 이게 여러분들 붙는 타이밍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다섯 방이면 다섯 번 안에 나올 수 있어요, 진짜. 하나 쥐만 해, 솔직히. 난 가능하다 생각해, 솔직히. 이거 주변 시가 쓰려고 하는 거죠, 주변. 맞죠, 주변? 대신 주변 제가, 제가 많이 튕길게요. 이게 내가 시카 붙인 남자로서 많이 튕겨야 돼. 조금만 튕기면 안 돼. 많이 튕기고 눌러야 돼요, 주변. 너무 살짝만 튕기지 말고 요거는 진짜 많이 튕겨야 돼. 이 이 퍼센트의 확률을 이기는 거라서. 그라니트 자카 갑니다, 형님. 원, 투, 삼, 넷, 파이브, 식스, 팔, 구, 십, 십일, 텐 할 때. 오케이. 어차피 일단 첫 번째는 첫 번째로 바로 붙는 건 좀 약간 쉽지 않아요, 주변. 어, 첫 번째로 바로 붙는 게 약간 쉽지 않기 때문에 약간 날려준다는 식으로 가고. 오, 이거 시카 나오면 티티잖아. 티티는 시카 있나, 여러분들? 제발 이거 어떤 손으로 가면 돼요, 혹시 주변? 루카쿠요? 오케이. 루카쿠. 저거 루카쿠 시카고 하면 대박이잖아, 여러분들. 어. 근데 주변 이거 국화 다 만든 거예요, 혹시 주변? 다 만든 건가요, 혹시 주변 이거 국화도? 제발! 어우! 와우! 잠깐만, 지금 칠육. 칠육 여러분들. 어우. 아, 주변 루카쿠 붙으면 돼. 아, 진짜 이 퍼 확률 진짜. 오히려 앞에서 티티 터지고 제발 뒤로 가면 저 라이브 붙으면 돼요, 주변. 어, 맞죠, 주변? 주변 제가 옛날에 시카를 열한 방인가 가는 다 터졌어요, 주변. 그때 제물 다 했는데 다 터졌어요, 주변. 이게 말이 한다고 주는 게 아니에요, 주변. 그래서 다섯 방이면 충분히 줄 수 있어요, 주변. 어, 열한 방 한다고 주는 게 아니야, 시카는. 오히려 이 다섯 방 노재물로 간다 해서 붙을 수 있어요, 주변, 진짜. 나 그걸 느꼈어, 그때. 형님, 그때 시카는 확실히 그냥 많이 한다고 주는 게 아닌 것 같아요, 형님. 그래서 요 지금 요 미카엘 세리도 시카 붙을 수 있어요, 맞죠? 집은 미카엘 세리 코끼리 만져주고 텐, 원, 투, 삼, 넷, five, six, seven, eight, nine. 마지막 ten하고 가자 출발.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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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아, 와, 이제 두 방 남았다. 큰일 났다 이거. 와, 칠육칠. 와, 두 방 남았다. 큰일 났다 이거. 아, 루카쿠만 구해서 진짜. 루, 주인분 루카쿠를 원해가지고. 그니까 주인분 스털링은 별로 그 스털링 말고 루카쿠를 원해가지고. 와, 난 루카쿠 붙을 것 같아. 어, 제가 알박 해놨어요 집은. 붙으면 집은 바로 살 수, 살 수 있습니다. 맞죠 집은? 나는 근데 이거 스털링 느낌이 육봉 나오고 루카쿠 붙을 것 같아요 집은. 나는 이거 육봉 나오고 붙을 것 같아요 진짜. 오늘 이 자리에서 바로 제발 난 붙었다 생각하자. 자, 부분 교체하고. 아, 제발 진짜 한 번만 나와자 진짜. 이 주인분이 시카 붙이려고 어제 어제 안 하고 오늘 맡긴 거야 여러분들 진짜. 어, 갑니다 주인분. 나 이거 가리게 할게 여러분들. 나 이거 스털링 가리게 할게 여러분들. 나 이거 스털링 가리게 해야 될 것 같아. 포그바도 했으니까 이 스털링 가리게 연기하겠습니다 주인분. 메인을 안 가릴게 여러분들. 어, 아, 루카쿠 메인을 여러분들 메인, 그건 내가 아까 말했잖아요 여러분들. 루카쿠 붙을 것 같다. 아, 아 그래 루카쿠 연기하자 그러면. 오케이, 루카쿠 때 하자 그래. 이게 맞아. 그, 그게 맞는 것 같아. 그래 그지? 어, 요거 요거 하고 주인분 그 다음 연기할게요 주인분. 됐다. 진짜 한 번만 스털링 십가. 어... 처음으로 오봉 나왔는데? 처음으로 오봉 나왔는데? 메인이야. 제발 한 번만 주세요. 진짜 이 이 퍼센트의 확률, 이 이 퍼센트의 확률 한 번만 주세요. 주입을 가리게 연기해달라 했습니다. 이 퍼센트의 확률. 일, 이, 삼, 넷, 오, 육, 칠, 팔, 구, 십 가자! 와, 저 진짜 저거 주인분 붙으면 진짜 와, 주인분 저 쓰려고 하는 거죠? 맞죠 주인분? 저거 주인분 쓰려고 하는 거죠? 어, 저 먼저 볼게요 주인분. 십, 구, 팔, 칠, 오, 사, 삼, 이, 가자! 아, 죄송합니다. 주인분 터졌어요 이거. 아, 터져가지고. 아, 아니 어떻게 다섯 방을 하나를 안 주냐. 아, 공개합니다 여러분들.
아, 죄송합니다, 진짜. 아, 와, 시카 이거 진짜 하나를 안 주냐 또. 하나 줄 것 같은데 이제. 아, 아, 국화 너무 아깝다 진짜.